여러분, 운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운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늘 무엇이든 좋게 생각하고 또 긍정적으로 바라보죠. 하지만 운을 결코 만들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세상을 삐뚤게 바라보고 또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여 늘 세상이 자신을 알아주지 못한다고 세상 탓을 하며 또 불평을 합니다. 맞습니다. 자신이 세상을 만든다는 것을 이 사람들은 절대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세상은 여러분이 하시기 나름인 것입니다. 네, 자신이 변하거나 바뀌지 않으면 세상은 절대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것을 주지 않는다는 것 꼭 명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바로 거저 얻으려는 사람입니다. 네, 세상은 반드시 먼저 주어야지만 무엇이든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정성을 주든 노력을 주든 마음을 주든 무엇인가를 여러분이 먼저 주셔야 세상은 그에 합당한 대가를 여러분에게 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성공을 한 사람, 또 자신의 분야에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이 그것을 거저 얻었으리라 생각을 하거나 또 무슨 기연으로 그것을 얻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세상에는 절대 공짜라는 것은 없는 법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자신에 대한 믿음은 바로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운은 절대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 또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오지 않습니다. 네, 항상 자신을 아끼고 또 자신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부자들은 항상 자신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것이 체력이든 외모이든 옷차림이든 또 교양이든 부자들은 항상 스스로를 한 단계 높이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네, 비록 여러분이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어도 언제든 반드시 이 어려움은 지나갈 것이라고 믿으세요. 여러분, 하늘은 절대 여러분에게 이런 어려운 삶, 이런 고통의 삶만을 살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다만 여러분이 포기를 하시고 또 체념을 하시니 이것에서 그 어떠한 교훈도 얻지 못하시는 것이고 이 교훈으로 여러분의 삶을 번영되이 만들지 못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모든 사람들은 항상 실패에서 교훈을 얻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교훈이 바로 경험이겠죠. 분명 여러분은 남이 안 되는 요인, 또 남이 실패를 하는 요인들은 잘 짚어내실 거예요. 네, 또 남이 잘 되는 요인, 또 성공을 하는 요인들도 잘 짚어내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계신지 말이죠. 여러분 스스로를 믿으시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네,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생기는 순간이 바로 여러분에게 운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불평만 하지 않아도 인생은 분명 바뀝니다. 여러분, 좋은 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나쁜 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나쁜 운이 들어오죠. 네, 우리 사주학에서는 운은 동질성을 가지고 있어서 같은 곳만을 찾아다닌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아마 지금껏 이렇게 말하여 오셨을 거예요. 아유, 힘들어 죽겠다. 아유, 힘들어 미치겠다 라고 말이죠. 네, 이젠 이렇게 말하세요.
아유, 힘들다. 하지만 이렇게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 아유, 힘드니 좋네 라고 말이에요. 맞습니다. 항상 마지막 단어는 행복의 단어, 긍정의 단어만을 사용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행복의 단어가 바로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네, 절대 이 마지막 단어가 부정의 단어, 불행의 단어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불평이고 투정인 것입니다. 네, 이는 분명 여러분의 뇌에 부정적인 자극으로 남을 것이며 여러분의 뇌는 이것이 아주 나쁜 것이라고 인식을 하게 되어 여러분에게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뺏어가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후자와 같이 긍정의 자극을 주게 되면 여러분의 뇌는 그것이 아주 좋은 것이라고 인식을 하게 되어 그러한 상황이 계속 생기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네, 하여 운이 계속 좋아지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이 능력을 계속 축소하시니 그 능력이 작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뇌를 계속 즐겁게 하세요. 분명 여러분은 무한의 능력을 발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부자들은 절대 극단적인 말, 부정의 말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비결을 스스로 찾으십시오. 여러분, 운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그것도 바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로부터 말이죠. 하여 아는 사람이 많아야 성공의 기회는 많아지게 되고 또 삶이 좋아질 기회 역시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회가 없는 사람과 기회가 많은 사람, 누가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네, 누구나 그 답은 아주 쉽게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상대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되시려고 노력을 하세요. 네, 그러자면 여러분의 말투, 여러분의 옷차림, 또 여러분의 행동 습관들이 타인에게 거부감이 느껴지도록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첫인상 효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모르는 사람에게도 좋은 인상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매력을 찾으시고 또 상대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방법을 찾으세요. 네, 그것이 유머이든 말투이든 외모이든 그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운이 다가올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말은 운을 부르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귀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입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또 성공하는 사람들도 반드시 이 입 때문에 그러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세상에는 그렇게나 많은 화술과 스피치 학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의 말하는 버릇을 한번 살펴보세요. 혹 남의 뒷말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 여러분이 타인들과 대화에서 독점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 목소리 톤이 불편할 만큼 크지는 않으시나요? 혹 말을 하실 때 흥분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또 항상 내가 하고 싶은 소리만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시나요? 여러분, 앞으로는 한마디의 말도 상대의 가슴을 흔드는 말을 하려고 노력하세요. 네, 내가 하고 싶은 소리보다 상대가 듣고 싶은 소리, 또 혀로만 하는 소리가 아닌 눈과 표정, 즉 진심의 소리, 또 큰 소리보다 차분하지만 힘이 있는 소리를 하시려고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말 한마디가 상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참 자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것은 여러분의 이 말 한마디에 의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바로 말이 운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늘 타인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여러분, 성공을 하고 싶으시다면 늘 상대의 입장에서 좋은 조건이 되도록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 간단한 원리를 적용하지 못하기에 사람들은 성공을 하지 못하고 또 행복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고객이 행복하고 즐거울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면 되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이시라면 거래처가 더 좋을 수 있는, 더 만족할 수 있는 조건을 찾으시면 되는 것이고, 또 친구를 얻고 싶으시다면 상대방의 관심사와 상대방의 논점에서 이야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늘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말을 하죠. 여러분, 운은 내가 아니라 상대가 나에게 가져다 주는 거예요. 네, 상대가 기분 좋게 운을 가져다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만드세요. 네, 그리하면 반드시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든 성공을 하시고 또 어디에서든 환영을 받는 사람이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운을 만드는 사람들은 어떤 수단을 사용하는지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